자, 한 명의 희귀의 주인공 바로 이 이영호 선수가 상대했다면 이제 B조의 주인공이 나오게 되겠네요. 전흥식 선수와 권수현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전흥식 선수 정말 이영호 선수, 지금 그 MSL에 올라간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뭐 못 보여줬거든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권수현 선수 마찬가지입니다. 김창희 선수에게 압도됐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선수 이미지를 생각해서라도.
네, 그렇죠. 한 선수는 MSL 경험이 있고 한 선수는 처음 MSL 그 서바이벌 토너먼트에 올라온 그런 그 상황인데요.
그렇죠.
두 선수 모두 다 그 자신의 앞선 경기에서 준비해온 제대로를 보여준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답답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 이영호 선수와 김창희 선수의 경기, 승자전에서의 경기는 역시 약간의 그 센스와 타이밍을 딱 맞춘, 그래서 이게 손뼉 소리가 바로 이창호 선수래요.
네.
이영호 선수의 손뼉 소리가 좀 컸네요.
그렇죠. 예, 이영호 선수 탱크 한 대가 추가되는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다시 돌이켜봐도 분명히 탱크 타이밍이 빨랐으면 vulture에 밀렸을 거고 늦었으면 이미 막 마인이 자신의 앞마당 입구 지역 쪽에 매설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절묘한 타이밍에 추가돼 센터를 장악해버리는데 성공했죠.
예. 예. 예.
김창희 선수는 이영호 선수의 의외의 탱크 한 대에 좀 말리면서 페이스가 흐트러지면서 앞마당을 장악당하고 GG를 선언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영호 선수는 갔고, 이영호 선수에게 복수하기 위해서는 전흥식 선수도 이제 패자부활전 살아남아야 되겠죠. 자, 전흥식 선수와 권수현 선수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자, 데뷔전 그리고 두 선수 모두에게 지금 현재 승리가 필요한 것은 이 경기를 이렇게 끝마치고 돌아갔을 경우에 나머지 다음 경기가 주어졌을 때 또 그런 트라우마를 깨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흥식 선수, 지금 장비를 고쳐 착용하고 있는 전흥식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 구리조회라는 약간 그 점이 살짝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권수현 선수도 지난 아픈 추억을 덜어내기 위해서는 오늘 다시 살아남아서 MSL 본선에 가야겠죠. 패자 부활전 경기 부활하는 자 확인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MSL 진출했을 때 자신에게 굉장히 뼈아픈 추억을 안겨줬던 프로토스를 맞상대하는 권수현 선수의 위치가 바로 한시였고요. 예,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프로토스인 전흥식 선수가 7시를 그냥, 야, 지금도 잠깐 눈을 이제 지그시 하면서 뭔가 눈이 아픈 건 아닌 것 같고 마음가짐을 좀 다잡는 듯한 모습의 전흥식 선수였습니다.
네.
요즘 저그 대 프로토스, 저그의 패턴이 매우 다양해지고 있죠. 선 spawning pool은 거의 뭐 이제는 정석화 되어버렸다라는 생각이 들고, 박태민 선수가 오영종 선수를 제압했었던 블루스톰 경기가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심리전의 극이었거든요. 요즘은 뭐 앞마당 빠르게 가져가고 뭐 대충 하던 대로만 해도 프로토스쯤은 제압이 가능하던, 예, 그런 뭐 몇 년 전과는 확실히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저그 입장에서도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네.
예, probe가 오는 것을 overlord 확인하자마자 잠깐 좀 비껴가고 있는 드론입니다.
네.
그리고 probe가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엉뚱한
미네랄 확장.
미네랄에
곳에 확이라고 얘기했더니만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본진 안에 들어서 아직 spawning pool이 없습니다.
12드론 찍었어요. 12드론.
그렇고
아, 들어온 거 본 다음에 앞마당에 별다른 견제를 안 받으면서 확장을 하겠다? 예.
그러네요.
그렇다면 전원식 선수도 뭐 예,
원래는 앞마당을 되게 못 먹도록 훼방을 놓거든요. 이 본진 안에 이제 spawning pool이 없다거나 이러면은 그런데 거기 앞마당 쪽 훼방 놓는데 별다른 욕심을 부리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미네랄 쪽으로 나갔다가 그냥 앞마당을 먹어버리네요.
근데, 예, 요즘은 선 spawning 해서 일단 포지 먼저 짓고 캐논 먼저 짓게끔 유도하는, 예, 그렇죠.
넥서스겠죠. 예. 를 강요하고
그러면서 이제 앞마당 넥서스는 좀 늦게 지어지게끔 유도하고 그 타이밍에, 그 이후에 다수의 저글링으로 몰아치는 경우도 있었고, 저글링 소수 뽑아 정찰만 차단하고 히드라로 여기서 경기 끝내는 경우도 있었고, 그랬죠. 예, 그랬었는데 권수현 선수는 일단 너도 먹고 싶은 만큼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먹을 테니
초반 전략만 아니면은 중후반 넘어가서 나 자신 있다라고 그냥 얘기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아까도 그 말씀 해주셨죠.
근데 예, 분명히 블루스톰에서 프로토스 대 저그, 물론 선수들마다 실력 차이가 있고 또 이제 자신감 있는 종족전이 다르고 뭐 그렇긴 합니다만, 무난하게 가면은 진짜 뭐 토스가 질 수가 없다 라는, 예, 아주 극단적인 얘기를 하는 선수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예.
아, 이것도 견제를,
자, 진짜 나 이렇게 먹을 테니까 너도 먹어. 오히려 초반을 피해가기 위한 그런 생각일 수도 있겠네요. 권수현 선수가. 자, 아주 배불리 먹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렇다면 전원식 선수
야, 진짜. <laughs> 저그,
저글링 하나도 안 나. 아, 지금 이게 저글링 하나도 안 나오고 드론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예. 뭐 나와봤자 한 두 기 정도 나와서 probe 쫓아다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all 드론 한 다음에, 예, 이제 가스 짓고 lair. 뭐 이런 식으로.
네, 둘 기껏 해봤자 larva 하나 써서.
예.
되게 부자스럽게 가면서 hatchery 마구마구 늘리고 지금 미네랄 확장기지 일단은 가져가기만 하면은 아래쪽에 5시 쪽에다가 hatchery 늘리고 또 지금 미네랄 확장기지 근처에다가 hatchery 계속 확장하면서 지금 hatchery 또 지은 것 같죠?
예, four hatchery입니다.
예.
예.
계속 되게 늦게 먹으면서 예.
나란히, four hatchery.
<laughs> 예, 진짜, 요즘 보기 힘든 약간은, 굉장히, 어찌 보면 너무 오랜만에 봐서 생소하다라고 생각되는, 예, 그런 권수현 선수의 운영입니다. 자, 드론 좀 찍고, 그래도 결국에 일단 corsair 막기 위해서 바로 그냥, Hydralisk Den 올리고, 뭐 이러면서 자원 위주의 경기 운영보다는 어쨌든 상대방에게 맞춰가는 경기 운영을 저그 유저들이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건 지금 권수현 선수 my way예요.
예.
예. 너 뭐 하는지 뭐 overlord로 보는 것 외에는 내가 뭐 맞춰갈 생각 없다. 자원 위주로, 예, 자원 위주로 플레이를 하겠다.
나만의 길을 걷겠다.
뭐 아예 대놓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lair는 바깥쪽에서 눌러놨고요.
당혹스러울 정도로.
예.
네. 뭐 드론 견제 웬만큼 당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만큼 드론 충분하게 지금 생산해서 자원 위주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전흥식 선수가 보면서 오히려 압박감을 느낄 것 같아요. 자신이 편안하다라고 느끼는 것보다 저그가 너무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드론 뽑고 hatchery 늘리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견제를 확실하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그 다짐이 다시 한번 될 것 같습니다.
있어요. Hydralisk Den 지어야 되는데요, 이제는. 예.
네요. 예.
그렇죠, 예. 지어서 이제 corsair가 날아올 타이밍이 조금 있으면 다가오니까.
예.
네.
아, 이거 근데 진짜, 권수현 선수가, 물론, 성공하면 대박이죠. corsair 잘 막고 이후에 들어올 두 번째, 공격, 그것을 막아내기만 하면 진짜 권수현 선수가 우위에 서는 건데, 전흥식 선수가 지금 게이트웨이 늘리고 있는 걸로 봐서는, 발업 zealot을 좀 한번 적극적으로 써보겠다 그런 생각이 아닌가 싶거든요.
전투병력이라고 조금 이 타이밍인데도 아직까지 저글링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예, corsair 좀 더 찍네요.
요만큼 정도.
예, corsair dark 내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웨이, 그 사이에 더 많이 확장되면은 바로 그 zealot archon으로 달려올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마련해 오겠죠.
예.
다크를 둘, 예, 찍겠다는 생각이네요.
예.
발업 zealot이 아니라 일단은 Dark Templar를 먼저 찍겠다, 예, 이런 생각으로 보입니다.
네. 자, 일단은 Corsair의 overlord 사냥이 시작되고 Spire까지 올라가고 있는 권수현 선수입니다.
Corsair 빨리, 예, 그렇죠. 앞쪽으로 붙어서 잡아야죠, 확실하게.
잡아야죠.
네.
못 잡았습니다.
대저그전 진짜 스페셜리스트라고 부를 수 있는 김택용 선수와 한 팀에 지금 있는 이 전흥식 선수가 더블 이후에 어떤 그 운영을 분명히 사사받았을 텐데 그 운영은 사실 지금부터 빛나야 되거든요.
그렇죠.
김택용의 저그를 잡는 것은 바로 이 corsair에서 출발을 합니다.
Corsair Dark.
철저한 정찰과 corsair dark.
예.
예. Dark 간략하게 쓰고 바로 뛰쳐나갈 것 같은데요. 돌아가죠, 지금. 예.
Dark Templar 하나, 둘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예. 둘 내보내고 Corsair 둘, Dark 둘 보내서 어쨌든 저그에게 움츠러들게끔 만들고 난 이후에 게이트웨이 확장해서 예, 발업 Zealot으로 들이닥칠 것 같습니다.
자, Dark Templar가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둘이 블루스톰 센터 지역을 가로질러서 가고, 예, 일단 오면서 하나 잡아주고,
예. Corsair 3기까지 지금 찍힌 것 같죠.
예,
나왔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제 요즘 저그와 프로토스전은 희비가 많이 갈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Dark Templar가 침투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이러고 난 이후부터는 대부분 저그의 페이스가 돌아옵니다.
쏟아지는 물량 지금 5개 태세를 타고 있거든요. 권수현 선수가 대놓고 막.
그렇죠. 예.
예.
웅크리고 있는 거죠. Overlord speed up 될 때까지.
자, Dark Templar의 활약.
야, 이거 야, Corsair 다 Corsair 다.
아이, 예, 하나 남았어요, 하나.
예.
안 좋은데요?
예, 세기와 하나는 느낌이
엄청난.
안 좋은데요?
틀리죠.
정말 안 좋은데요, 지금? 네, 발업 zealot을 쓰겠다는 생각이네요.
자, 이게 예.
네.
예. Corsair를 더 찍어야 되기 때문에 히드라 위주의 체제인 상대방에게 High Templar를 더 보여줄 수 없다라는 것 자체도 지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야, 6hatchery.
와, 이건 뭐 Overlord speed up 됐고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확장 지역에도 지금은 Hatchery를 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고 게다가 Overlord speed up 됐고 이렇게 되면은 그동안 수비하기 위해서 모아놨었던 히드라로 견제를 갈 수 있거든요. 압박을 갈 수 있습니다.
자원 많이 먹었죠. 기반시설 많죠. 이렇게 되면 뭐가 부럽습니까? 더군다나 Dark Templar 활약도 아무것도 못했고.
네.
예.
자, 다시 한번 쓱 보니까, 예, 뭐, 게이트웨이.
Overlord speed up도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예.
Hatchery, 뭐 다 완성됐고,
지금만 만약에 이제 방심하지 않고 지금만 잘 버텨낸다면은 권수현 선수 이후부터 터져나오는 물량 전흥식 선수가 그냥 이렇게 이제 High Templar 없는 병력으로 맞상대하기는 되게 힘들어질 텐데요.
예, 멀티 그냥 하나 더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흥식 선수 발업 zealot 나갔으니까, 예, 그 지역에 이제 방어라인 구축하면서 하나 더 가져가고, 그냥 결국에는 이렇게 갖춰진 병력으로 상대를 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을 계속 유지시키면 프로토스가 유리하다라는 거.
야,
예, 그런 것을 활용해야죠.
예.
예.
6시, 12시 멀티, 그 멀티가 중요해지는 시기까지 경기를 무난하게 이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자, 부의 과시, 뭐, 3 chamber에다가 막, 예, 고급 유닛들을
예.
아, 지금, 그리고 발업
쏟아낼 준비.
Corsair도
zealot이 지금 센터 지역에 활보하고 있을 타이밍이 아닌데요.
예.
오, 아, 공일업 됐네요.
예.
예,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네. 이게 지금 멀티도 견제해야 되고 멀티도 지켜야 되는 병력입니다.
도망가면서,
그러고 나서 Corsair가 한 군데 너무 지금 머무르고 있는데요.
여기.
발업 Zealot과 Corsair는 항상 따로 또 같이 다녀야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Overlord 싹 잡아주면서 병력 뺏어주고, 자, Overlord 잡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 뭉쳐있네요.
예, Corsair 두 대만 더 있었어도 지금 7대예요. 7대. 7대였으면 지금 훨씬 더 적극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을 텐데,
타워가 Overlord 한둘은 치면 그냥 사망.
네.
자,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자, Overlord 어디 갔나요? 어디 갔나요?
예, 조금 애매한 병력이었습니다.
아래쪽에 빠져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자, 또 낙오되어 있는 히드라를 잡아줍니다.
근데 이것도 너무 가면 안 돼요. 너무 가면 안 됩니다. 저는 너무 가면 안 돼요. 예.
가더라도 뭐 다크만 아래쪽으로 빠져나가서 지금 멀티할 것이 분명하니까, 예, 다크만 나가가지고 상대방의 5시 확장기지를 한번 쳐다보는 이런 상황이 돼야죠.
예.
자, 하이테플로.
High Templar 나와서 스톰을 쓰고, 러커가 제대로 burrow가 지금 이제 됩니다만, 잡혔어요!
옵저버까지 나왔어요. 옵저버까지 나왔어요.
이게 뭡니까?
옵저버까지 나왔어요. 옵저버까지, 옵저버 있는데 왜 뒤에서 붙지 맞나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싸움을 좀 이상하게 했습니다. 이 러커가, 예, 이거 지금 이 센터 쪽에 있는 병력이 프로토스의 병력, 손실 없이 지금 센터에 있는 병력이 다 잡혔기 때문에
권수현 선수, 예.
예.
9시 멀쩡!
프로토스의 확장은 좀 안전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도 사실 hatchery가 너무 많아서, 3챔버에는 hatchery 너무 많아서, 지금은 방금 전 전투에 이겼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조금, 예, 섣부른 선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병력 살려 들어가야 돼요. 다 죽으면 안 돼요.
예. Lurker는 그냥 지나가서, lurker는 지나가서 프로토스의 미네랄 확장 쪽에 가서 burrow를 하려고 했었는데 중간에 잡혔고요.
예. 자, 전원식 선수 화면 있네요. 미네랄.
전적 넥서스 완성된 지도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전흥식 선수가 연습 때처럼, 편안하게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예, 마음 같지 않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전원식 선수 교전을 벌이면서 게이트를 늘리고 있고, 그런데 병력이 점점 불어나고 있는 권수현 선수 뒤로 퇴각!
예. High Templar 추가가 좀 느린데요. 예, 자, 전흥식 선수.
오고는 있습니까? High Templar가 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느린 속도로 올라오고 보이긴 한데 그 사이 더 밀어붙이는 권수현 선수. 자, 권수현 선수 화면입니다.
예.
자, 권수현 선수.
Corsair, Corsair, Corsair.
저런 선수요.
아, Corsair 계속 다 잡고 있었던 모습이었거든요. Corsair 다 잡혔을 것 같은데요.
이 빨간 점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사라졌습니다.
예. 아, 그리고 나서 이제, hatchery가 많기 때문에 자원 효율성도 지금은 프로토스가 자원이 1000 이상 남고 있는데, 권수현 선수 계속 가스고 미네랄이고 그 500 이하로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병력으로
예, 하이브 가야죠,
예.
환산돼서 때리고
하이브.
하이브 가나요?
예. Adrenal Gland 업그레이드된 저글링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네.
자, High Templar 갖추고 다시 한번 움직여봤습니다만은 러커와 히드라가 사방에서 공격을 하고 있네요. 자, 밟고 올라오고 있는 전흥식 선수 스톰 쓰면서 걷어내고,
예. 예, 이런 식으로 병력 걷어내면서, 예, 11시 지역에 아, 확장도 들어가야 되는데요.
다시 들어갑니다. 걷어내지 못하고 다시 뒤로 물러서 갇히고 마는 전흥식 선수.
예.
네.
선수가 추가 타이밍이 조금 좋지 않아 결국엔 이렇게 좀 코너에 몰렸고,
다 이제 뭐 corsair가 활약을 못했고 많이 잡힌 상황에서 corsair를 조금 더 추가하려다 보니까 가스적인 트러블 때문에 결국 high templar의 추가가 그 정도로 좀 늦었다는 거죠. 결국 corsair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네. 자, 완벽한 물량전 준비 끝난 권수현 선수.
캐논은 있는데 넥서스가 없고, 아, 전흥식 선수가 경기가 아무래도 패자부활전이다 보니까 좀 많이 긴장한 듯한, 예,
위축되죠, 당연히.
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안 해야 될 실수를 많이 했네요. 지금은 센터 쪽을 지금 이런 식으로 잡힌 상황이고 11시를 먹는 것이 원활하지 못하다면은 거기에 쏟아지는 물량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
감당할 수가.
아, 자, 젊은 전태규 선수처럼 보이는데, 자, 지금 노란 점이 끊임없이 꾸준히 계속 내려가다 찍혔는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뭐 지금 템버 3개였으니까 4, 1, 2업 정도는 됐을 것으로 생각되는 상황이, 아, 그렇죠.
1년 넘어왔어요.
예.
예, 뭐 줄여주기만 해도 돼요. 어차피 지금 프로토스가 이거 수비하느라고 소비된 병력이 있기 때문에 저그의 다수의 hatchery 지역을 압박하지 못합니다.
아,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적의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계속 집결합니다.
예.
계속 단순산 반복 작업을 하고 있는 권수현 선수.
네.
생산 공격, 생산 공격. 그 사이에 줄어들고 있는 전흥식 선수 영역과 병력들, 그리고 일꾼들 여러모로 다.
이게 결국 이제 계속 막다가 막다가 쓰러지는 거죠. 결국 그 다수의 자원을 바탕으로 업그레이드도 충실하게 해서 여기까지 밀고 들어왔으면 프로토스가 할 수가 없어. 뭘 할 게 없습니다.
예, 하지만 공격을 끊이지 않습니다. 대차게 지금 자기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저글링과 히드라.
예, zealot, zergling hydra, zergling hydra.
GG 전흥식 선수. 자, 권수현 선수는 김찬희 선수와 다시 한번 리턴 매치를 꿈꾸게 됐고요. 전흥식 선수 또 붙었어요.
예. 이번 경기 자신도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할까라는 그런 그 자괴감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corsair 아무것도 못했고요. corsair가 잡히다 보니까 high templar 추가 타이밍도 너무 늦었습니다.
네, 그래서 자, 역시 대가가 크게 주어집니다. 전흥식 선수는 탈락, 그리고 김찬희 선수와 권수현 선수는 다시 한번 재대결을 예약합니다.